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아스널이 독일 국가대표 공격수 카이 하베르츠를 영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28일 아스널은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하베르츠와 장기 계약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미켈 아르테타 아스널 감독은 하베르츠의 다재다능함과 영리함을 칭찬하며 그의 입단을 크게 기뻐하고 있다 전해졌습니다. 레버쿠젠 유소년팀 출신으로 축구를 시작한 하베르츠는 프로 데뷔 첫 해인 16-17 시즌에 독일 분데스리가 24경기에 출전하여 4골 6도움을 터뜨리며 주목받았습니다. 이후 4시즌 동안 레버쿠젠에서 150경기 46골 31도움을 기록하였고 이에 주목한 첼시가 영입하여 프리미어리그로 입성하였습니다. 첼시 시절 주로 최전방 공격수로 출전하였지만 아쉬운 모습을 자주 연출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능성을 높게 평가한 아스널이 하베르츠를 영입하며 내년 시즌 리그 우승 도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아스널이 첼시 공격수 카이 하베르츠를 영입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